반갑습니다. 찐영쌤입니다. 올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대학 입시가 좀 혼란스럽습니다. 그 와중에서 제가 제일 유심하게 지켜보고 있는 게 과연 이번 코로나 학번인 20학번 학생들은 얼마나 반수를 선택할까인데요. 오늘은 이 이야기에 대해서 좀 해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대학교 1학년 학생들을 보면 크게 세 분류로 나누어집니다. 현재 대학에 만족하거나 만족하지는 못해도 수능을 다시 볼 엄두는 안 나서 그냥 다니는 사람, 확실히 수능을 다시 보겠다고 1학기를 안 다니거나 출석 정도만 하고 수능 공부를 하는 사람, 그리고 이 둘을 제외한 수능을 다시 볼까 아니면 그냥 다닐까 계속 고민하는 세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이제 부모님의 의견이나 경제적 상황, 지금 대학과 동기나 선배들에게 들어버린 정 때문인 걸 수도 있고, 혹은 또 한 번의 도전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이렇다 할 결단을 못 내리고 계속 고민만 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보통 이런 세 번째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냥저냥 이제 대학을 다니게 된다거나 반수를 시작을 해도 독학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좀 사정이 다르죠. 바로 이 코로나 때문인데요. 이 코로나가 대학에 미친 영향 때문에 올해는 많은 학생들이 반수를 생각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첫 번째로 이번 코로나 사태 때문에 현재 대학교 1학년들이 올해 1학기를 전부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하게 됐습니다. 비대면 수업이란 모든 수업을 온라인 강의로 대체한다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직접 학교를 나가고 강의실을 찾아다니는 것보다 훨씬 시간을 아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반수를 할 결심이 이미 있거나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시간을 활용해 집에서 수능 인강을 한번 봐볼까 하고 생각해 보셨을 것 같습니다. 대학교를 다니면서 수능을 준비한다는 시간적 부담감이 이제 줄어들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코로나 학번 학생들이 현재 대학에 대한 소속감을 전혀 갖지 못하게 됐다는 겁니다. 대학을 입학할 때부터 이미 재수를 생각하는 학생들이야 아니겠지만 의외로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동기들, 선배들과 MT 다녀오고 술 마시고 놀다 보니까 정들어서 수능을 볼 마음을 접고 그냥 대학을 다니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번 학번 신입생들은 선배들도 전혀 모르는 경우도 있고 동기들 얼굴도 못 보고 학교 캠퍼스를 제대로 밟아본 적도 없는 사람도 많이 있을 테니까 다시 수능을 보고 학교로 옮기는데 전혀 아쉬움이 없는 거죠. 마지막 이유로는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국에는 고3 졸업생들보다 아무래도 수능을 좀 경험을 해본 반수생, 재수생들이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일부에서는 고3들이 공부를 못했을 거기 때문에 평가원에서 수능을 쉽게 낼 것이다 라는 예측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저런 이유로 올해는 다들 반수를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인터넷 기사를 보니까 어떤 입시 포털 사이트에서는 설문조사 결과 46.5%가 반수 생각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절반에 가까운 숫자가 반수를 생각한다는 거죠. 이 중에서는 상당수가 학원을 다니지 않고 인강으로 독학을 하거나 독학재수 학원에서 공부하는 정도로 수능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좀 더 디테일한 자료를 분석해보자면 설문 참여자 중에서 인문계열이 45%, 자연계열이 44%를 이루고 있고 성적대는 3등급대가 30%로 가장 많았고 4등급대가 27%, 2등급대가 16%, 1등급대가 8%로 조사됐다고 합니다. 3, 4등급이 58%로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물론 어디까지나 현재 상황을 가지고 설문조사를 한 결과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숫자는 9월 모의고사를 시행해 봐야 알겠지만 현재 상황만 봐서는 예년보다는 훨씬 많을 것으로 예측하는 게 적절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혹시 20학번이시고 반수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제가 현 상황에 대한 조언을 좀 해드리고 싶네요. 첫 번째로는 올해 수능이 쉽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준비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일단 큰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이라면 시험이 어렵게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는 게 기본일 뿐만 아니라 단순히 코로나 때문에 고3들이 공부를 못했을 테니 수능이 어렵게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기에는 근거가 너무 빈약합니다. 오히려 평가원의 입장에서는 실제적으로 나오는 등급 컷에 신경을 많이 쓸 텐데, 만약에 9월 평가원 모의고사 때 다른 연도보다 재수생, 반수생 수가 많고 고3보다 강세를 보인다면 오히려 수능을 어렵게 낼 가능성도 있겠죠. 이런 가능성을 생각해 볼 때 만약 수능을 다시 준비하신다면 무조건 어렵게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반수나 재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절대 경쟁 상대를 현역 고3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학교 측에서는 특히나 올해 고3 현역들이 수능으로 불리할 게 뻔하니 어떻게 해서든 학생들을 어르고 달래서 수시로 대학 입시를 마무리 짓고 싶어 할 겁니다. 실제로 학생들도 그렇게 생각을 할 거고요. 그리고 재수생, 반수생들 입장에서 1년을 걸고 더 수능을 공부하는 이유가 지금과 비슷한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절대 아닐 겁니다. 그렇다면 이분들의 경쟁 상대는 현역 고3이 아닌 다른 재수생, 반수생 혹은 수능을 세 번째 보는 삼수생들이 되겠죠. 올해 고3들이 공부를 별로 못했을 거니까 내가 유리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재수생, 반수생들에게 많이들 하는 이야기인데 성적이 드라마틱하게 오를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 게 좋다는 겁니다. 실제로 수능을 여러 번 본 사람들을 보면은 전 수능의 성적보다 현 수능의 성적이 2등급 이상 오른 학생이 10% 내외입니다. 정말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게다가 그 10%들도 작년 6월, 9월 평가원 등급이 1등급이 나올 정도였으나 수능 때 3등급으로 미끄러지고 그 다음 해에 실력을 유지하거나 조금 더 상승시켜서 1등급이 나온 케이스가 많습니다. 인터넷에 올라온 성적 역전 후기들이 많은 것 같아 보이지만 역설적이게도 그만큼 힘든 일이고 드문 일이기 때문에 그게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퍼지고 그래서 많아 보이는 거죠. 물론 이런 드라마틱한 성적 상승이 불가능한 일은 절대 아닙니다. 수능을 결심한 분들의 의지를 꺾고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 더더욱 아니고요. 다만 시작을 하신 분들이나 하려는 분들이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성취가 어느 정도의 것인지 인지를 하고 얼마나 노력이 필요한지 정확히 알고 시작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야 성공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더 높아지겠죠. 오늘 영상은 이 정도 이야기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상담을 원하시면 인스타 DM이나 카톡 상담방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